여러분, 수염이 덥수룩하게 난 이 남자는 바로 누구일까요? 라이언 고슬링? 코너 맥그리거? 정답은 해바라기로 유명한 네덜란드의 인상파화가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안녕하세요. 세계 이슈 만물상 만물지기입니다. 작년 엠넷에서 방영된 에이아이 프로젝트 다시 한번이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이미 고인이 된 터틀맨과 김현식의 모습을 인공지능과 컴퓨터 그래픽을 이용해 복원하고 되살리는 데 성공했는데요. 그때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에서는 수많은 팬들이 그들의 노래와 무대를 다시 볼 수 있어서 행복했다는 의견이 대다수였습니다. 디지털 아티스트인 하드레인 디아오 씨는 이미 고인이 된 스타들이 현재 살아있다면 과연 어떠한 모습일지를 상상하며 과거 사진을 가지고 지금의 모습을 재현해낸 이미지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포토샵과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지금은 세상에 없는 인물들을 현세에 부활시켜 그 모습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공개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나올 이미지들을 보고 여러분들 추억 속에 있는 기억들을 하나둘씩 꺼내보시죠. 데이빗 보위는 글램록의 창시자로 천구백사십칠 년 일월 팔일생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십일 날 사망했는데요. 만약 지금 살아있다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십오 세가 되었겠네요. 비틀즈 이후 가장 영향력 있는 예술가로 칭해지며 록 음악계에 다양한 영향력을 끼친 아티스트입니다. 만약 살아있다면 어떠한 모습으로 바뀌었을지 한번 보시죠. 로큰롤의 제왕으로 불리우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엘비스 프레슬리는 천구백삼십오 년 일월 팔일생으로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십육일 사십이 세의 나이로 자신의 욕조에서 심장마비로 별세하였습니다. 만약 살아있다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십칠 세가 되었겠네요. 우리에게는 Love Me Tender로 너무나 유명하시죠. 만약 살아있다면 어떠한 모습으로 바뀌었을지 한번 보시죠. 마릴린 먼로는 노마진 모텐슨이 본명이며 미국을 상징하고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은 전설적인 여배우입니다. 에이에프아이 미국 영화협회가 선정한 가장 위대한 여성 배우 육 위에 랭크된 인물이며 천구백오십 년대 헐리우드를 상징하는 아이콘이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일일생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팔월 사일 삼십육 세로 사망했는데요. 만약 살아있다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십육 세가 되었겠네요. 만약 살아있다면 어떠한 모습으로 바뀌었을지 한번 보시죠.
천구백육십일 년생 칠월 일일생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삼십육 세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만약 살아있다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십일 세가 되었겠네요. 천구백팔십일 년 찰스 왕세자와 결혼해 전세계의 사랑을 받았던 왕세자 비였습니다. 따라오는 파파라치의 차를 따돌리려다가 교통사고를 당해 비극적인 생을 마감했지만 전세계 사람들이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죽음을 애도했죠. 만약 살아있다면 어떠한 모습으로 바뀌었을지 한번 보시죠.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보컬 일 위로 빛나는 퀸의 보컬리스트 프레드 머큐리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오일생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사십오 세로 사망하였습니다. 만약 살아있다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십육 세가 되었겠네요. 우리에게는 보헤미안 랩소디란 노래로 너무나 유명하시죠. 만약 살아있다면 어떠한 모습으로 바뀌었을지 한번 보시죠. 비단 이런 인물뿐만 아니라 역사 속 인물들도 여러분의 생각에 남아있기는 합니다. 그럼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초상화들이 현대에 살아있다면 어떠한 모습일까요? 그런 역사 속의 인물들도 하나씩 만나보시죠. 첫 번째 사진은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인데요. 현대에서는 아주 준수하고 착한 학생 같네요. 희대의 명작을 낳은 영국 최고의 소설가 윌리엄 셰익스피어입니다. 지금 태어났다면 배 나온 옆집 이웃 아저씨가 되었을 수도. 지금 시대에 시저가 태어났다면 어땠을까요? 사진상으로 보면 멋진 증권가 애널리스트처럼 보이는군요. 나폴레옹이 지금 시대에 태어났다면 친근한 열쇠 수리공이 되었을 수도 있겠네요. 고대 그리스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정복했던 알렉산더 대왕은 지금 태어났다면 모던락 보컬리스트가 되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세바스찬 바하가 지금 이 시대에 태어났다면 어쩌면 그냥 평범한 아버지로서 인생을 마칠 수도 있겠네요. 뛰어난 위인들은 신들이 그들의 능력을 질투해 빨리 데려간다고 하는데 어쩌면 세계 위인들도 요절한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그런 연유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미 고인이 된 유명인들이 현대에 살았더라면 어떨까라는 재미있는 기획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상 세계 이슈 만물상 만물지기였습니다.